10번 보기의 설명 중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그랬습니다. 기역 보시면 i의 2000 세제곱은 2000 곱하기 i의 세제곱이니까 i의 2000은 4제곱에 500제곱이죠. 이것은 1이니까 결국 i 세제곱 되고 이것은 마이너스 i가 됩니다. 맞네요. 니은 이것은 켤레복소수의 기본 성질이죠. 전체의 반은 각각의 켤레복소의 수의 합과 같다는 것은 기본 내용에 있습니다. 맞고요. 디귿은 잘못됐죠. Z1의 켤레복소수는 허수부의 부호만 바꾼 거여서 마이너스 Z1과는 전혀 다른 얘기죠. 예를 들어서 3 플러스 4i가 있는데 켤레복소수는 3 마이너스 4i가 돼야 되는 거죠. 근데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i가 된다는 것은 안 되는 겁니다. 리을. 자, 우변을 먼저 보시면 이것의 켤레복소수는 허수부의 부호를 바꾸는 건데요. 그러면 이거 허수부는 맞으니까 부호 바꾸는 거 맞고 이 부분이 실수니까요. 그건 가만히 놔둬야 됩니다. 이건 가만히 놔둬야 되고 요 놈은 허수부가 되니까 또 바꿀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이것은 다시 실수가 되니까 가만히 놔둬야 되고 허수부의 부호 바꾸고 이건 또 실수가 되니까 가만히 놔둬야 됩니다. 자, 이게 켤레복소수인데요. 좌변과 다르죠. 그래서 X입니다. 미음은 둘 다 음수일 때 곱하면 마이너스 생기는 거, 이건 맞는 성질인데요. 이건 잘못됐죠. 루트 a분의 루트 b가 마이너스 루트 a분의 b가 되려면 분모가 음수, 분자는 양수가 돼야 돼요. B가 0이 아니라는 가정하에서 자, 이렇게 놓을 수 있고 물론 b가 0이어도 성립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이렇게 쓴 것은 두 번째 이것이 잘못됐습니다. 정답은 기역, 니은 1번이네요.